미라클 모닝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는 한 주간 동안 마귀 사탄 시리즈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들었습니다. 마귀는 어떤 자입니까? 마귀는 시험한 자입니다. 마귀는 속이는 자입니다. 마귀는 아담과 하와를 시험해서 자신의 뜻대로 굴복시키고 말았습니다. 마귀는 마치 자기가 승리한 듯 파티를 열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마귀에게 창세기 3장 15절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내가 너와 여자 사이에 너의 씨와 그녀의 씨 사이에 적개심을 두리니 그 씨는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말씀하셨습니다. 마귀 사탄은 예수님도 시험을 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함으로 말미암아서 자신이 성공을 거두는 것 같았지만 그는 예수님의 발꿈치만 상하게 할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마귀 사탄의 머리를 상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결국 마귀는 불호수에 떨어져 영원히 고통받는 곳에 들어갈 운명인 것입니다. 마귀는 시험하는 자입니다. 마귀는 예수님도 시험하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다 물리치셨습니다. 무엇으로 물리쳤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물리치셨습니다. 그 마귀는 우리도 시험을 합니다. 그 시험은 파괴가 목적입니다. 몰락이 목적입니다. 요한일서 2장 16절 말씀처럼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인생의 자랑으로 우리를 유혹해서 완전히 주저앉히려고 하고 있습니다. 마귀는 또한 속이는 자입니다. 이것저것으로 속여서 교회 문을 닫아버리게 만듭니다. 중국 공산당이 그렇지 않습니까? 북한 공산당이 그렇지 않습니까? 마귀는 어떻게 해서든지 교회 문을 닫게 하려고 시도하는 자입니다. 모든 거짓말의 배후에는 마귀 사탄이 있습니다. 마귀는 속이는 자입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도 접근해서 말씀에 대한 의문을 갖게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내 속에서 빼내게 합니다. 그리고 마귀 사탄의 자기 메시지를 사람들의 마음속에 심어줍니다. 그렇게 해서 말씀을 자기의 말로 대체시켜버린다는 겁니다. 그렇게 마귀는 속이는 자입니다. 이번 한 주간 동안에 계속해서 마귀에 관해서 말씀을 들으니까 여러분 마음이 또 혹시 힘드셨을지도 모르겠다 생각이 듭니다. 다른 말씀을 좀 듣고 싶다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저 또한 그렇습니다. 그러나 마귀의 본질에 대해서 드러날 때 확실하게 드러나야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어서 일주일 내내 마귀 사탄은 시험하는 자, 속이는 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쩌다 슬쩍 마귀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아예 이 마귀의 본질을 확실하게 드러냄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경각심을 갖고 마귀를 대적하고 하나님을 가까이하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번 주간은 그야말로 군대로 치면 PRI 훈련을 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군대에서 사격 훈련 가운데 PRI 훈련이 있는데 얼마나 그 훈련이 힘든지 피가 나고 알이 배기고 그리고 이가 갈린다, 이렇게 이야기할 정도의 훈련입니다. PRI 원래의 뜻은 사격을 하기 전에 기본 자세를 익히는 사격 예비 훈련입니다. 사격을 할 때 엎드려 쏴, 서서 쏴, 무릎 쏴가 있는데 그렇게 자동적으로 나올 수 있도록, 말만 하면 자동적으로 이 사격의 자세가 나올 수 있도록 하는 훈련이 PRI 훈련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PRI 훈련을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장전을 가지고 마귀가 어떤 모습이 있든지 서서 쏴, 앉아 쏴, 엎드려 쏴가 자동적으로 나서 마귀와의 싸움에서 백전백승을 거두는 그런 훈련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원래 이 군대에 가면은 4주, 8주, 12주 훈련을 받습니다. 이런 훈련을 통해서 군인다운 모습을 갖추어가는 것이겠죠. 마찬가지로 영적인 PRI 훈련을 해서 우리의 영적인 군인들의 모습, 군사의 모습을 제대로 갖추어 마귀와의 싸움에서 승리를 하기를 바랍니다. 마귀는 시험하는 자입니다. 마귀는 속이는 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알아야 될 것은 마귀는 왜 시험을 하고 왜 속이느냐 하는 겁니다. 그 목적이 있다는 겁니다. 그 목적이 무엇입니까? 그 목적은 바로 하나님의 뜻을 외면하고 살아가게 만드는 것. 이것이 바로 마귀의 목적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 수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속에 하나님의 뜻이 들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의 표현입니다. 시편 33편 11절에서 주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분의 마음의 생각들은 모든 세대에 이르리로다 말씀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마음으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뜻은 비인격적인 무엇인가가 아니라 주님과 관계를 맺게 되는 지극히 인격적인 관계에서부터 비롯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자녀들을 인격적으로 잘 알고 계십니다. 우리들의 타고난 독특한 기질들, 그리고 성격들, 내가 가진 이름, 우리의 필요 하나하나를 우리 주님은 알고 계십니다. 거기에 맞춰 하나님의 계획을 세워서 하나님의 뜻을 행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뜻을 내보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알고 이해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5장 17절에 그러므로 너희는 지혜 없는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라 라고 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분의 뜻을 이해할 뿐만 아니라 말씀으로 충만하게 되기를 원하십니다. 골로새서 1장 9절에서 이런 까닭에 우리도 그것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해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또 너희가 모든 지혜와 영적 깨달음에서 그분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워지며 라고 말씀했습니다. 이렇게 될 때 우리 믿는 자들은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6장 6절에 그랬죠. 사람들을 기쁘게 하는 자들 같이 눈으로 섬기지 말고 그리스도의 종들로서 마음으로부터 하나님의 뜻을 행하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의무적으로 우리에게 짐을 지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은 기쁨으로 하는 것입니다. 즐겁게 하는 것입니다. 참된 그리스도인이라면 하나님의 뜻을 즐거이 찾고 그 뜻대로 살아가는 것을 기쁨으로 여기고 그렇게 해서 순종을 하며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뜻은 그분이 주시는 양식입니다. 요한복음 4장 34절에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양식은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을 행하고 그분의 일을 끝마치는 것이니라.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이 하나님의 양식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골로새서 4장 12절 말씀처럼 너희에게 속한 사람으로 그리스도의 종인 에바브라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그가 너희를 위해 항상 기도로 뜨겁게 수고하나니 이것은 너희가 하나님의 모든 뜻 안에서 완전하고 완벽하게 서게 하려 함이라. 에바브로기도가 기도한 것처럼 하나님의 뜻 안에서 완벽하고 완전하게 서기 위한 기도를 우리는 해야 합니다. 그런데 사탄은 우리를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떼어놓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왜 떼어놓으려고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많은 축복을 우리가 누릴 수 있기 때문에 사탄은 그것이 배가 아파서 우리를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는 자로 만들어버리려고 시험도 하고 속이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면서 잘못된 선택을 하도록 유도합니다. 내가 죄악의 행동 가운데 빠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별것 아니라고 느끼게끔 만들어줍니다. 그렇게 속입니다. 괜찮다고 속입니다. 그릇된 인생을 살아가도 양심의 별 거리낌이 없도록 유혹을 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도 악한 길로 가도록 유도하며 다른 사람도 그렇게 사니까 너도 그렇게 살아도 괜찮다고 하는 식으로 우리를 유혹합니다. 시험합니다. 속입니다. 그러나 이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말씀에 따라서 살아야 할 하나님의 사람들이 말씀을 떠나서 사는 것은 아주 비참한 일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뜻을 떠나서 살아간다는 것은 평강과 기쁨을 잃어버린 결과를 가져옵니다. 우리는 우리의 티켓이 1등 칸인데 우리 1등 칸의 티켓을 갖고 있다는 것을 잊어버리게 만들고 우리가 3등 칸에서 불평하며 불편하게 지내는 꼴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진 것은 1등 칸인데 말입니다. 사탄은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1등 칸의 이 고귀한 뜻을 알지 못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2장 17절 말씀에 세상도 그것의 정욕도 사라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토록 거하느니라 했습니다. 자, 그러면 마귀 사탄이 우리를 시험하고 우리를 속여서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이 만들어버리는 그런 사람으로 만들려고 하는데 우리는 어떻게 이것을 알아채며 막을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의 방어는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의 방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사탄의 의도를 드러내고 그 의도를 파악을 해서 우리가 막아내고 공격을 무너뜨리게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사탄과 결코 논쟁을 할 수 없습니다. 하와가 사탄과 논쟁을 해서 편안한 분위기에서, 안전한 분위기에서 그렇게 했겠습니까? 결국은 마귀에게 속아 넘어가고 말았습니다. 사탄과 논쟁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인간의 지혜는 사탄의 교활함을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유일한 방어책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뿐입니다. 예수님께서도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실 때 예수님의 신적인 능력과 권능을 가지고 사탄을 물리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물리치셨습니다. 마태복음 4장 4절에서 그분께서 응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된 바 사람이 빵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하였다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신비한 예수님의 신적인 권능으로 사탄의 유혹을 물리친 것이 아니라 우리도 똑같이 쓸 수 있는 도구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귀의 유혹을 물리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도 마귀의 전술 전략을 물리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용해서 마귀의 속임을, 마귀의 시험을 물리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하여 우리는 이 5가지 성경 공부, 이 손가락 5가지 성경 공부를, 이 5가지 성경 공부 방법을 해야 됩니다. 첫째는 들어야 되겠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요한일서 1장 3절에 이 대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고 그 가운데 기록된 그것들을 지키는 자들은 복이 있다고 했습니다. 듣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읽는 자가 복이 있다고 그랬죠. 읽는 자도 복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 복이 되고 읽어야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하루에 석 장씩 읽으면 1년에 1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석 장 읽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리겠습니까? 1년에 1독 이상을 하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탐구해야 됩니다. 연구해야 됩니다. 사도행전 17장 11절에 보니까 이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던 자들보다 더 고귀하여 온전히 준비된 마음으로 말씀을 받아들이고 그것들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 기록들을 탐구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게 성경을 탐구한 결과 그 다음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들 중에 많은 사람이 믿고 또 그리스 사람인 귀부인들과 남자들 중에서도 적지 않은 사람이 그러하더라. 이런 놀라운 믿음의 열매를 맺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요한복음 5장 39절에서 성경 기록들을 탐구하라. 너희가 그것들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얻는 줄로 생각하거니와 그것들이 바로 나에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성경 기록들을 탐구하십시오. 또한 베드로전서 1장 9절부터 12절에 보면은 이는 너희가 너희 믿음의 결말 곧 너희 혼의 구원을 받았기 때문이라. 이 혼의 구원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임할 은혜에 대하여 대언한 대언자들이 부지런히 조사하고 탐구하되, 부지런히 조사하고 탐구하되 자기들 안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께서 그리스도의 고난과 그 뒤에 있을 영광을 미리 증언해 주실 때에 그 영께서 무엇을 혹은 어느 때를 표적으로 보여주시는지 탐구했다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자가 되어야 됩니까? 바로 탐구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무덤에 장사되었다고 실망을 해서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를 예수님이 만나주셔서 구약 성경을 통하여 이 말씀을 풀어주셨습니다. 그랬더니 그들의 고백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누가복음 24장 32절에 보니까 그들이 서로 이르되 그분께서 길에서 우리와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 기록들을 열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라고 했습니다. 저는 좋아하는 성경 가운데 이 구절이 너무 좋습니다. 말씀을 알아가니까, 말씀을 탐구하니까 우리 마음이 뜨거워지는 것. 말씀을 탐구할 때 생겨날 수 있는 결과입니다. 말씀을 탐구해 가십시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해야 됩니다. 시편 119편 9절과 11절에 보니까 청년이 무엇으로 자기 길을 깨끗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을 따라 자기 길을 조심함으로 하리이다. 그랬고 또 내가 주의 명령들에서 떠나 방황하지 않게 하소서. 내가 주께 죄를 짓지 아니하려고 주의 말씀을 내 마음속에 두었나이다. 암송했다는 이야기입니다. 마음속에 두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이게 꺼내 쓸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그 말씀을 꺼내서 되씹어보고 생각해보는 것, 묵상할 줄 알아야 됩니다. 여호수아 1장 8절에서 너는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밤낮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모든 것에 따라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네 길을 형통하게 하며 또한 크게 성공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그동안 듣고 읽고 탐구하고 그리고 암송하고 했던 이 말씀을 내가 묵상할 줄 알아야지만 우리가 어떤 일에든지 형통하고 성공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한 시편 119편 147절과 148절에 보니까 내가 아침에 밝기 전에 일어나 부르짖었고 주의 말씀에 소망을 두어 싸우며 주의 말씀을 묵상하려고 내 눈이 밤의 경점들보다 앞서가니이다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려고 늦게까지 잠을 안 자거나 새벽같이 일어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시는 분들, 하나님이 형통과 성공의 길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 이제 우리는 주의 말씀을 사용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받았으면 이제는 내가 듣고 읽고 또 탐구하고 암송했으면 그 다음에 묵상을 거쳐서 이것이 언제든지 내가 어려움을 당할 때, 사탄의 유혹을 당할 때, 또 내가 어떤 일을 결정할 때 AI처럼, AI가 우리가 무슨 말을 하면 툭툭 금방 나오잖아요. 그것처럼 우리의 마음속에 있던 말씀들이 툭툭 튀어나와야 됩니다. 이 정도가 돼야 됩니다. 옆에서 툭 치면 말씀이 나와야 된다는 거죠. 결정을 할 때에도 말씀에 입각해서 결정을 하고 사탄의 유혹이라는 것을 분별하고 말씀으로 물리치고, 이런 일들이 우리에게 날마다 일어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십시오. 그리고 마귀를 대적하십시오. 아침마다 새롭다. 오늘도 미라클 모닝입니다.